뭐? 군인한테 3,000원을 더 내라고? 야! 중령이야! 잘 들어라. 너희들 나라 지키느라 춥고 배고프고 인정 못 받고 억울 안 해! 애들 밥이라도 배불리 먹여보자는 거 아니야? 야 매니저! 앞으로 군인 오면 서비스 튀김도 주고 치밥도 주고 콜라도 주란 말이야! 알았어? 극하면 적자야. 이왕이면 애국이라는 좀 멋진 단어를 쓰십시오. 실패하면 적자, 성공하면 마케팅 아닙니까?
이게 기본 구성이야. 빨리 먹어. 두려워하니? 빨리 먹어. 대한민국은 지금 최고의 전성기예요. 외세의 침입도 없고 여러분들 해외 나가면 알겠지만 대한민국 정말 좋은 나라입니다. 여러분들 물가가 비싸다고 생각을 하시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최저시급에 비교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있는 수준이라고 비교했을 때 다른 나라에 있는 그 국민들의 그 생활 수준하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생활 수준 비교했을 때 뭐 아니다라고 얘기하실 분 있겠지만 대한민국이 상당히 괜찮은 나라예요. 좋은 나라예요. 상당히 좋은 나라고 지금 상당한 태평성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해외를 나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근데 지금의 그 홍콩이나 일본 그리고 뭐 대만 그리고 뭐 많은 뭐 싱가폴 뭐 필리핀 그런 나라들도 우리나라보다 더 잘 살고 황금기가 다 있었거든요. 그때 그 황금기를 꺾은 사람들이 뭐 기득권이라고 불리는 그런 세대들 그리고 정치인들이 그런 나라를 만든 거란 말이에요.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그 기로에 서 있지 않은가. 대한민국도 한때 야, 필리핀이 옛날에 우리보다 잘 살았어. 홍콩이 옛날에 아시아의 최고의 나라였어. 일본이 과거에 세계 2위였어. 일본 땅을 다 팔면은, 도쿄 땅을 다 팔면은 미국 땅을 다 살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나라였어. 그러한 나중에 그러한 대한민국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그런 변화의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왜냐, 출산율도 떨어지고 그리고 지금 정치도 지금 너무 지금 이 정리가 없는 정치가 되고 있고, 필리핀 우리보다 잘 살았죠. 말레이시아도 우리보다 잘 살았고, 태평성대는 이제 끝나고 이제 우리도 그러한 나라로 가고 있는 거 아닌가. 홍콩 7, 80년대에 여러분들 엄청 잘 살았어요. 우리나라가 그 미개하게 버스에서 담배 피고 막 그랬을 때 홍콩은 여러분들 홍콩 영화를 보세요. 우리나라랑 비교가 안 되는 나라였습니다. 홍콩은. 대한민국은 지금 나라 까는 거밖에 안 되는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지금의 홍콩 주민의 삶이 어떤가. 그 용적률이 엄청 높아서 그 다닥다닥한 그 좁은 집에서 살고 엄청나게 높은 월세를 내면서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일본도 지금 버블이 터져서 다들 삶의 의욕을 잃고 막 히키코모리가 어디서 와서 일본에서 오고 뭐 그런 쪽으로 젊은이들이 망가지지 않습니까? 젊은이들이 정치에 관심도 없고 우리나라도 지금 그러한 길을 들어가는 그 길목에 서 있다니까요. 그나마 우리나라는 많은 국민들이 정치에 관심도 많고 이런 뭐 국내 정세에 관심이 많으니까 조금 덜 위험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봐요. 얼마 안 남았다고 봅니다. 대한민국 포퓰리즘 너무 심합니다. 맞습니다.
정치인들의 그 포퓰리즘, 정말 미래를 보고 그런 미래를 준비하는 나라가 아니라 당장 우리가 힘을 쥐어줄 수 있는, 당장 나의 표를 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 귀 기울이고 그들에게 더 표를 주려고 노력하고, 지금 당장 우리 10대 20대 미래의 우리 세대들이 먹고 살 수 있는 먹거리와 먹고 살 수 있는 일자리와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는, 지금부터 투자하고 지금부터 누군가는 피해를 보고 감내를 해야 되는 그것을 결단하지 못하고 계속 그 표팔이, 말 그대로 어떤 당은 노인들, 나이 든 분들, 어떤 당은 생각 없는 젊은이들, 어떤 당은 백수새끼들한테만 돈을 퍼주고, 어떤 당은 나이 든 노인네들한테 돈을 퍼주고, 정말 열심히 살고 잘 살려고 하고 정말 아이도 낳고 결혼하려고 하는 세대들한테는 어차피 걔네들은 잘 살고 어차피 걔네들은 현명한 판단을 하니까 걔네들한테 투자하는 것보다는 개돼지들, 내 말 한마디면 잘 들어줄 수 있는 나이 든 사람들, 내 말 한마디면 휘둘릴 수 있는 바보멍충이들, 백수새끼들, 이상한 어떠한 뭐 그 사상에 삐뚤어져 있는 새끼들한테만 몰빵해주는. 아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이제 알바생들 쓰고 저도 주변에 동생들 있지 않습니까? 돈을 안 벌면 지원금을 준대. 아 씨발, 이게 무슨 나라 개똥이야? 아 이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돈을 안 벌어야 돈을 준대. 이게 여러분 이게 제대로 된 정치라고 봐요? 돈을 안 벌면 지원금을 준대. 근데 돈을 벌면 안 된대. 그 나보고 세금 신고를 하지 말아달래. 아니면은 뭐 우리 엄마 이름으로 세금 신고 해달래. 자기는 세금 신고하면 안 된대. 큰 돈도 아니야. 50만 원도 안 된대. 그럼 50만 원을 못 받는데. 이게 무슨 똥이야 된장이야. 젊은이들이 나가서 일을 하고 돈을 벌어서 세금을 내는 것이 그거에 대한 장려금을 주던가 아니면 세금 내는 애들한테 세금을 더해서 지원금을 줘야 되는데, 대한민국은 언제부턴가 너 집에서 그지같이 있어? 집에서 그 고추나 긁으면서 커뮤니티 하면서 그러면 내가 너한테 50만 원 줄게. 너 나이 몇 살이야? 만 몇 살이야? 너 돈 안 벌어? 너 그지야? 돈 줄게. 아니, 열심히 살려고 하고 삶에 희망이 있는 친구들한테 우리가 지원금을 더 주고 세금을 바꿔주던 거 하고 그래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하면 내가 돈 줄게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은 좀 우리가 고민 한번 해봐야겠죠. 이런 거부터 답답해요. 답답합니다. 우리 군대도 그런 지금 물론 지금 초급 간부들에 대한 지원을 해줬다가 자꾸 초급 간부도 소위들 하사들 연봉을 많이 올려준다, 애들 많이 지원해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지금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지금 지내고 있는 우리 군인들이 행복한 모습을 보여줘야 후배들이 지원을 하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선순환 구조는 생각하지 않고 당장에 1인 숙소, 모듈러 숙소만 광고하고 소위 하사들이 연봉이 오른다, 초급 간부들이 고생하고 있어 그들에게 더 주겠다 라고 하는 그런 슬로건이나 그런 투자보다는 지금 군생활하는 중사 상사, 그럼 지금 군생활하는 대위 소령, 그들이 행복하게 사는 모습, 그들이 남부럽지 않게 사는 모습, 그들이 가족들도 고생하는데 가족들이 희생하는 것에 대한 좀 만족을 느낄 수 있는 삶을 우리가 보여줘야 되는 건데, 자꾸 하사, 아까 영상도 볼까요? 숙소 나오는데 여러분 누가 나옵니까? 예? 봅시다 아까. 자, 이게 지금 이거 만약에 물론 맞아요. 초급 간부라는 그런 프레임을 좀 씌워야 우리가 좀 지원연금을 더 많이 받아주고 정치인들한테 좀 호소가 되니까 하는 거 알겠는데, 봅시다. 군인 100시간 이것도 보면은 언론에서도 보면은 자꾸 초급 간부라는 단어를 많이 써. 초급 간부, 초급 간부 소위, 뭐 하사 이런 단어만 위주로 간단 말입니다. 물론 필요는 하겠지만, 자, 그리고 간부 숙소도 보면은 이재명 씨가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갑자기.
격오지급 문화.
여기도 보면 인터뷰 소위죠. 뭐 김지은 소위라고 합니다. 얘도 소위죠. 얘도 하사예요. 서민석 하사. 자, 우리가 물론 이 초급 간부들에 대한 대책도 중요하고, 물론 요것도 당연히 잘 돼야 됩니다. 중요합니다만, 군인 가족에 대한 우리가 지금 내용 과연 있는가? 군인 가족들은 잘 살고 있는가? 군인 가족들은 좋은 숙소에서 잘 지내고 있는가? 전세자금 대출이 지금 안 나와가지고 지금 힘들게 사는 간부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들에 대한 보상과 이들에 대한 대책은 과연 있는가? 전후방 교류로 지금 고통받고 있는 간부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과연 이들에게 우리가 어떠한 지금 보상과 대책을 제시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지금 너무 얘기를 안 하고 있는 게 좀 문제죠. 선순환 구조를 만들려면 그들에 대한 투자와 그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 어차피 초급 간부들 2년하고 전역해버리면 그만인 거고 4년 해버리고 전역하면 그만인 겁니다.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멀리 보기 위해서는 선순환 구조를 좀 만들어줘야 된다. 그리고 좀 안타까운 거는 너무 심각해요. 소위들이 요번에 학군단이 2600명 정도 임관할 겁니다. 3000명이 작년에 깨졌다고 난리였는데 이번에는 지금 병과 분류된 게 한 2600여 명이에요. 여러분들 소위들이. 그럼 또 300여 명이 부족하겠죠. 그럼 그 일을 누가 하는가? 그 일을 또 누가 하죠? 남아있는 군인들이 하겠죠. 지금 여러분들 소위들, 중위들, 학군단 전역한 애들 있잖아요. 얘네들 전역 전에 쉬지도 못해요. 이제 더 타이트해졌어요. 여러분들 더 타이트해졌어. 이제 소대장들 보기가 진짜 힘들어졌어요. 이제 안 들어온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안 들어오는 게 과연 돈 때문일까? 우리가 그 생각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캡틴 김상호가 돈 얘기만 하나요? 자, 봅시다. 2600명이에요 이번에. 김상호 영상 한번 봅시다. 자, 여러분들 김상호 영상 보면은 지금 돈 얘기만 하나요? 물론 최근에 뭐 이런 얘기 했습니다만, 뭐 인력난, 그리고 뭐 장군 관련된 거, 당직 후 휴식은 이중수혜다, 이런 잘못된 생각을 가진 지휘관들에 대한 공문에 대한 내용, 그리고 군 지금 특수전 관련돼서 너무 우리는 연습 안 하고 있다, 중공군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는 내용, 부사관들 자꾸 문턱을 없애면 안 된다는 내용, 그다음 자꾸 이상한 슬로건 걸어가지고 이상한 헛짓거리 하지 말라는 내용, 그리고 자꾸 군무원들한테 가성비 군인처럼 전투조끼 입히고 군복 입히지 말라는 내용, 점점 군대가 무너진다는 내용, 그리고 자꾸 우리 군인들 속인다는 내용, 특수부대가 특수부대답게 훈련하지 못한다는 내용, 요즘에 간부들이 뭐 안 좋은 사고가 많다는 내용, 이상한 정신전력을 많이 한다는 내용, 돈 얘기 한번 했네요. 돈 준다 해놓고 거짓말했다. 요즘 애들이 문제 자꾸 남 탓하지 말라는 내용. 자, 우리가 보면은 군대라는 이 문제가 다 이게 단순하게 돈 때문에 그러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충성이 돈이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진짜 이게 여러분들 좀 오해하고 있는 게, 우리 군이 돈을 바라고 오는 사람들보다 좀 명예와 자부심, 그리고 남자다움, 그러한 좀 뭔가 남자다운 에너지를 위해서 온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그러한 로망이 채워지지 않으니까 그때 이 탓을 로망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받는 돈과 이 보수에 대해서 바라보는 거거든요. 원래는 명예와 지금 그리고 내가 현타를 느끼지 않는 임무 수행을 하면 돈이 안 보여요. 근데 자꾸 이거를 우리가 그러니까 어느 순간 어떻게 된 거냐, 호랑이한테 야수성을 살려주기 위해서 사냥을 하게 둬야 되는데 자꾸 동물원에 있는 고양이 마냥 우리가 사료를 주고 그냥 냉장고에 있는 닭을 주니까 어느 순간 이 호랑이들이 사냥 가는 걸 잊어버리고 지금 나오는 급식의 수준을 따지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원래는 애초에 뭐가 됐든 사냥을 하는 이 야수성을 살려줬어야 되는데 군인들이 야수성을 주지 않으니까 자꾸 군인들이 그 야수성을 잃어버리고 당장 앞에 있는 돈, 그다음 대우, 복지만 바라보는 거예요. 먼저 일단 우리가 군에 대한 야수성이나 군이 군답게 할 수 있는 그 뜨거운 피가 돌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꾸 우리가 이것은 어느 순간 우리가 이것을 잃어버리고 자꾸 닭 던져주고 자꾸 급식 사료를 주니까 이거 먹으면서 그냥 이거에 만족하고 살다 보니까 이 밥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거야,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말 군인으로서 총 쏘고 싸우고 이거에 대해만 집중하고 있으면 돈이 좀 덜 보일 거야. 그리고 현타도 들어오니까 내 일에 만족할 거라고. 만족. 일단 일에 만족은 하지만 보수가 부족해. 하지만 난 이 일에 매우 만족하고 너무 자부심을 느껴. 하지만 지금은 자부심이 없는데 돈까지 없으니까 자부심이라는 건 무형적이기 때문에 이것은 얘기를 못하고 자꾸 돈을 바라본다고 얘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부심부터 세우는 게 더 선순환 구조고 원래 우리 군이 군답게 돌아가는 방향이에요. 근데 이 자부심이 없어지니까 자꾸 돈을 바라보는 거라고. 자꾸 복지를 얘기하는 거고. 다시 결론적으로 돌아와서 선순환 구조를 만들려면 애초에 우리 군이 지금 하고 있는 훈련이나 우리 군이 지금 하고 있는 잘못된 것들을 바꿔야 된다고. 하지 말아야 될 거, 군가가창경연대회 정신전력을 달달달 외워서 그걸 지휘관 앞에서 브리핑하는 그런 병신 같은 새끼들. 최근에도 뭐 정훈공보부가 어디서 한 게 앞에 PPT 띄워놓고 씨발 간부들이 달달달달 떠들고 있는 게 그게 진정한 정신전력 과제라고? 그게 진짜 정신적으로 무장되어 있는 거라고? 물론 필요도 하지. 물론 있으면 좋아. 근데 당장 정신전력 하는 새끼들한테 야, 북한군 계급장 세워놓고 계급장 아는 새끼 있는지 물어봐봐. 당장 진짜로 당신이 적을 안다고 하는데 북한 계급장 이등병부터 대장, 국방부 장관까지 다 세워놓고 계급별로 이름 맞추기 한번 해봐. 할 수 있어? 네가 싸워야 되는 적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어? 그 뒤에 너를 지원하는 중공군에 대해서 넌 알고 있어? 북한군이 쓰는 화기 다 알 수 있어? 북한군이 쓰는 화기 보면서 중대나 소대, 분대 니네 계급을 확인할 수 있어? 북한군 전략에 대해서 얼마나 알아? 북한군이 가지고 있는 전술을 어떻게 알고? 걔네들 전투복이나 걔네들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고민해 본 적 있어? 그럼 중공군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애초에 이런 것들이 먼저지, 우리가 이런 것들이 먼저인 거지, 당장 국방부 장관이 내려준 정신전력 교육 과제를 보면서 달달달달 외우는 게 정답이 아니라고. 근데 우리는 그걸 정답으로 알고 있잖아. 장교들이 북한군 전술을 배우는 건 여러분들 북한군의 전술의 행동 양상을 배우는 거고, 북한군이 가지고 있는 뭐 첨편제 장비로 우리가 싸우게 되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정확히 디테일하게 배우진 않는다고요. 북한군 전술보다 북한군 전술은 거의 100이라고 하면 10%밖에 안 배워요. 많이 외워야 15%? 자, 달달달달 내가 씨발 무슨 뭐 애국애족 정신부터 해가지고 뭐 정신전력 과제 꺼내가지고 뭐 그런 거 달달달달달 외우는 그런 게 아니라 애초에 정신전력보다 그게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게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 게 왜 중대장으로서 그게 더 중요한지. 정보평가는 한다. 맞아요. 정보평가들은 하고 정보평가들은 달달달 외우고 아침에 브리핑도 준비하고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왜 정보평가가 하고 있냐고. 당연히 해야지 군인들은. 당연히 해야지. 우리 군인들은 왜 정보평가만 하고 있어? 정보평가가 싸우냐?
그 정보병과만 싸우냐고. 아니잖아. 우리가 싸우는 적을 왜 우리가 알아야지. 왜 정보병과만 알고 있어. 씨발 뭐 그게 뭐야? 응? 뭐 그게 뭐 비밀이야? 아휴. 야, 1급으로 나뉠 게 있고 안 나뉠 게 있는 거지. 그게 왜 비밀이냐고. 그거 우리도 외워야지. 그러니까 쓸데없이 지금 정신전력 외우고 이만한 두꺼운 책을 외울 게 아니라 북한군에 대해서 우리가 외우는 게 더 중요한 거지. 왜 이런 거를 왜 외우라고 그 중대장들 앞에서 브리핑하라고 주고 그거 왜 이거 PPT 만들어가지고 중대장들이 나가서 이걸 하고. 아 참나 답답하다. 답답해. 답답해. 그러니까 멍청한 소리들 하는 거야. 뭐 병신 새끼들. 전쟁 나면 그때서야 뭐 찌라시만 더 줄 거야? 전쟁 나면 그때서야 뭐 찌라시 나눠줄 거냐고. 대대장부터 앉혀놓고 씨발 얘기 한번 해봐. 대대장부터 앉혀놓고 북한군 편집에 딱 띄워놓고 너 저기 계급 뭔지 말해봐. 저 계급 너 계급장 그려봐. 할 수 있는 새끼 있을 것 같아? 다 없다니까. 와이 씨발 자꾸 왜 열받게 하냐고. 왜 엉뚱한 걸 외우게 하고. 답답한 일이잖아요. 야, 정신전력 하는 거다. 야, 정신전력 한다. 야, 싸워서 이긴 <laughs> 저 만드는 것도 열받고. 자, 뭐 이런 행동 좋다 이거야. 또 이거 만들어서 야, 우리가 자꾸 이런 걸 하면 안 돼. 어? 대학교도 이런 거 안 한다고. 그림 그려서 어? 이런 거 다 그리게 한 다음에 방송 나오니까 또 그리게 한 거 아니야. 어? 이거 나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도 이런 거 안 해. 초등학교 때 하는 거야. 다 같이 떠들면서 그림 잘 그리는 해가지고 이런 포상 준다고 애들 존나 열심히 그리는 거 아니야. 어? 야, 이게 대한민국의 정신전력의 현실이라고. 대한민국의 정신전력의 현 위치라고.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북한의 전력, 싸워야 되는 적, 그거에 대해서 그림 그리고 싸우면 내가 이해를 해. 어떻게 싸워야 될 것인가? 어? 이게 지금 대한민국 국방TV에서 내 화가 안 나겠냐? 이러니까 현타가 오는 거 아니야. 더 현타 오는 거 보여줘?
정신전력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장병들은 능동적인 정신전력 교육 참여를 통해 장병
봤냐? 봤어? 야, 오늘 우리 포상 타자. 야, 얼굴에 위장크림 발라. 야, 소대장님 오늘 뭐 하면 됩니까? 야, 연기하면 돼. 알았지? 야, 이 소대장 너 멋있다. 야, 애들 위장크림도 이쁘게 바르고, 야, 뮤지컬을 준비했어? 예, 저희는 오늘 정신전력을 위해서 위장크림을 준비했습니다.
정신전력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야, 발 맞춰. 야, 김상규 발 맞춰. 너 왜 발 안 맞춰? 너 뒤에 왜 발 안 맞춰 너?
장병들은 능동적인 정신
소대장 현타 오죠 지금? 승리는 달렸다. 위장크림 바르고 연극도 하고. 야, 이런 게 정신전력이라고? 야, 이러니까 현타가 오니까 전역을 하는 거야. 우리가 싸워야 될 적을 정확히 알면은 절대 정신전력 할 이유가 없어요. 자, 봐봐. 우리가 갖고 있는 북한의 화기를 정확히 알면 저들을 맞대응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 고민하잖아요. 정신전력이 필요 없어. 왜? 내가 싸워야 되는 적이 명확하니까 쟤를 싸워서 이기려면 내가 무장이 될 수밖에 없어. 적 상대방의 저격수를 내가 피하려면 100m를 몇 초에 뛰어야 되고 내 군장을 메고 뛰어야 되고, 당연히 우리가 머리 어떻게 돼? 당연히 싸워야 되는 DNA가 바뀌고 그걸 필요한 체력 단련을 하게 된다고.
저 시간에 나가서 총이라도 한 번 더 잡겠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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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T 해야 된다고 하면 미군 전술이냐고 욕하면서 총장이 조우전 한마디 했다고 무슨 이전에는 이런 개념이 없었다고 조우전 해야 된다고 하는 게 코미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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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게 SUT라고요 이빠또리들아.
이게 정말 답답한 거야. 응? 답답한 거라고. 이게 내신 있는 교육이야? 그림 그리고 어떻게 그림 이쁘게 그릴지 어떻게 얘기할지. 이거 레크레이션이잖아. 이거 한 달 전에 나온 한 달 전, 한 달 전.
그러니까 야, 이게 잘 봐. 정훈 공보도 공보정훈 정훈병과도 있잖아. 당신네들이 레크레이션 병과인지 정훈 병과인지 고민을 한번 해봐. 물론 즐겁게 무슨 뭐 다시 재밌게 뭐 이렇게 해서 다 같이 참여하는 분위기를 만들겠다. 뭐 이해는 돼요. 이해는 돼요. 이걸 왜 하는지도 알겠는데 적이 무엇이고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이 누구냐니까. 그 우리가 싸워야 되는 대상과 싸우기 위해서 어떤 걸 준비해야 되냐니까. 아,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하고 그거에 대한 고민은 하나도 없으면서 무슨 얘네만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이건 잘 만들었어. 이 프로그램 참 좋아요. 저도 재밌게 보는 프로그램인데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이런 거 국방TV에서 이런 건 좋은데, 아, 정신전력 교육할 때 자꾸 레크레이션 같은 거 하는 거 아니라 진짜 싸워야 될 적에 대해서 애들 얘기하면 애들도 눈이 초롱초롱해진다니까. 농담이 아니라 여러분들, 우리 병사들도요, 북한군 편지장비나 북한군 싸워야 되는 적이나 북한군에 대한 영상을 보여주잖아요. 그 여러분 달라집니다. 북한군 영상 보여주면서, 북한군 특수부대 영상 보여주면서 얘네들이 가진 화기, 얘네들이 가진 장비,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적, 우리가 맞대응해야 되는 적, 적이 가지고 있는 장비는 무엇인가, 적의 장비는 어떤, 막 예를 들어서 뭐 지뢰를 심는데 몇 분이 걸리고 우린 그때 어떻게 공격을 해야 되고 적의 지뢰를 발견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계속 우리가 얘기를 해주면 우리 병사들도 관심을 가져요. 왜? 특별하니까, 특이하고 재밌으니까. 근데 무슨 맨 저런 씨발 그림 그리고 맨날 뭐 위장 그림 말고 노래 불러 제끼고 있고, 야 이거 하면 휴가 준대, 와 씨 이러고 있으니 현타가 오죠. 그러고 있으니까 전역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전역을 하려고 보니 너 왜 전역하는데? 아, 저 전역하는 이유요? 훈련이 훈련답지 않아서요. 그건 네가 열심히 안 했으니까 그런 거지 임마. 뭐가 훈련 훈련답지 않아. 왜 전역하려고 그러는데? 봉급이 적어서요. 아, 돈이 부족해? 돈으로 가는 거라니까. 진짜라니까. 너 특전사 너 왜 전역하는 거야? 제가 원하는 특전사가 아닙니다. 뭐가 원하는 특전사가 아닌데 훈련도 개판이고요. 총도 제대로 안 쏘고 입총만 따따따따 쏘고요. 제가 원하는 건 특수훈련인데 이런 게 아니었어요. 지랄하고 있네. 특수는 잘 되어 있어. 네가 못 견딘 거지. 어? 그럼 돈이요. 왜? 돈은 너도 똑같거든. 돈 못 받는 건 누구나 알고 있거든. 자, 돈으로 받는 거라니까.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야수성을 잃어버리고 언제부턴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야수에게 자꾸 사료만 주고 냉동닭을 쥐어주니까 언제부턴가 사냥하는 법을 아예 잃어버렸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와서는 냉동닭 사이즈, 그 다음에 그 사료가 나오는 퀄리티 그것만 얘기하고 있는 거야, 멍청하게. 당신들도 다 똑같은 거야. 돈 돈 돈 거리는 것도 필요하지. 근데 우리가 진짜로 필요한 게 뭔지, 우리가 정말 군인으로서 해야 되는 것이 뭔지, 우리의 야수성을 왜 안 꺼내주는지도 얘기해야 된다니까. 근데 멍청한 새끼들, 위에 있는 병신 새끼들도 그런 걸 모르지. 그냥 애들 돈만 주면 되는 줄 알지. 사관학교 돈만 준다고 웃기고 있네 씨. 야, 3사관학교에서 만약에 나한테 돈 안 들이고 할 거 얼마나 많은데. 3사관학교 생도들 UDT 보내줘봐. 그리고 미군 교관들이나 전술교관들 데려다가 생도들 비어있는 건물에다가 CQB 알려주고 워리어 플랫폼 장비 갖고 와 생도들 장비 알려주고 생도들 그 장비로 훈련하고 그 생도들한테 에어소프트 gun 하나씩 다 지급해줘서 틈만 나면 그 총 들고 싸우고 그 총 들고 군장 구보하고 그 총 들고 한번 해보라 그래봐. 생도들 얘네들 자부심 올라가. 야전에 배우는 것도 훨씬 높은 퀄리티의 교육을 배우면 그 영상 찍어서 내보내. 그 영상을 찍어서 우리 3사관학교에 있는 생도들은 차원이 다른 훈련을 하고 미군들 그다음 특수교육들 다 받을 수 있는 교육이다. 버틸 수 있는 사람만 들어와라. 존나 빡세게 굴러가? 애들 못하면 나가? 우리 500명 들어왔는데 130명 임관했다. 아무나 임관하지 못하는 학교다. 한번 해봐.
사람들이 안 올 것 같아요? 사람들 오히려 더 옵니다. 왜? 그 로망을 찾아서. 돈 없고 힘든 거 알아요. 그런데 그 로망을 찾아서 오는 거예요. 돈이 아니라. 근데 그 로망이 없으니까 돈이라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은. 그런 답답한 짓거리를 하고 있으니 제가 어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돈이라는 거는 단순하게 지금 쓰고 없어지는 거예요. 장비랑 시설에 투자해야 된다니까. 아니, 특전사 하사 가는 친구들이 돈 때문에 가는 겁니까? 아니에요. 특전사 그 로망으로 가는 거예요. 로망. 스페셜 포스는 로망 때문에 특전사 지원한 거라고. 그런데 그 로망을 못 채워주니까 나가는 거잖아. 내 영상 보고 맨날 그렇게 뭐 보고하는 것도 있는데 좀 우리 생각을 한번 해보자. 젊은 생각으로 아이디어로. 정말 정원교육이 저렇게 하는 게 정원교육이 맞을까? 정원교육이 우리 같이 한번 고민 한번 해서 정부랑 같이 연합을 해서 우리가 좀 전술학교랑 또 얘기를 좀 해서 병사들한테도 우리가 좀 어느 정도 전술이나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해주기 좋지 않을까? 군인으로서 정말 관심 받고 하고 싶은 게 뭘까? 군인이 배우고 싶은 게 정말 뭘까? 그렇게 막 레크리에이션을 배우는 게 정말 좋은 일일까? 물론 좋은 일도 있어요. 긍정적인 것도 분명히 있어. 필요한 것도 분명히 있고. 저거 너무 형식적이고 너무 너무 그냥 학예회잖아. 너무 애새끼 같잖아. 멋있지 않잖아. 뭔가 힙하지 않잖아. 군인으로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뭔데 정확하게. 대놓고 물어보자고. 대놓고. 우리가 싸워야 될 적에 대해 정확히 알고 있는지 물어보자고. 그게 비밀이라면 이거 문제가 있는 거야. 우리는 그걸 외워야 되고 그걸 알아야 돼. 대대장들 사무실에는 내가 전시에 맞서 싸워야 되는 대대장 얼굴이랑 우리가 맞서 싸워야 되는 북한군의 편제표와 북한군의 담당, 북한군의 그러한 장비에 대한 내용이 대대장실에 있어야 돼. 없잖아. 없잖아. 지금은 간부들 명단이랑 뭐 관심병사 그런 것들만 우리 대대장들이 알고 있지. 우리가 싸워야 되는 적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냐고 대대장들이. 그런 거 인스타에 올라가? 그런 거 뭐 언론에 올라가? 괜찮아. 뭐 어때 대대장이? 군대가 내가 싸우는 적을 알고 있다는 게 뭐 잘못된 거야? No. 아니야, 해도 돼. 그게 만약에 언론에 공개됐다? 잘하고 있는 거야. 우리 군대는 너무 멋진 거야. 옛날에 김일성 뭐야 신원식이가 김일성 사진 또 총 쏘는 거? 그게 나빠? 안 나빠. 어때? 군인이 그럴 수 있는 거지. 야, 옛날에 모 포병장교가 나한테 연락을 했는데 자기가 중대장 때 김정은한테 포탄을 선물하자 해가지고 생활관에 붙여놨대. 중대장 때. 그랬더니만 박근혜 때는 괜찮았는데 정권 바뀌니까 떼라 그랬대. 이게 뭔 씨발. <laughs> 그러면서 그 친구가 문재인을 싫어한 이유를 얘기하더라고. 모 중대장이 나한테 보내준 거야. 선배님, 제가 박근혜 정권 때 탄핵당하기 전에 박근혜 정권 때 이거를 포탄을 김정은한테 선물하자라는 거를 이제 중대에 걸어놨는데 문재인이 되고 얼마 안 돼서 떼라 그랬대. 이게 뭐냐고. 그래가지고 좀 어이가 없었다고. 정권의 기조를 받는 거 아니냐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중대장이 그런 것도 못 걸어놔? 김정은한테 우리의 포탄을 선물하자 해가지고. 아무튼 대한민국의 정신전력 과연 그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전쟁광이 아니죠. 만약에 누군가가 그러한 대대장과 그러한 지휘관을 전쟁광이라고 한다면 전쟁광이 아닌 나는 당신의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 당신의 아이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적을 연구하는 사람이요. 적을 알아야 우리가 지지 않고 적을 알아야 내 부하를 죽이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군인이 돼야죠. 그리고 그러한 군인을 칭찬해주고 그러한 군인을 보호해줄 수 있는 국방부가 돼야죠. 그런 것이 되어 있지 않은데 국방부다? 그런 것이 되어 있지 않는데 정신전력을 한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군인은 원래 공격적인 게 맞고 군인은 원래 적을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우리는 통일부가 아니잖아요. 그건 통일부가 하는 거예요.
국방부는 국방부답게 하는 겁니다. 이거는 군인으로서 우리가 싸워야 될 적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건 절대 전쟁 광해의 범위가 들지 않죠. 야, 정신전력 교육기관에 우크라이나 그 다음에 러시아 교전 영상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싸워야 되는가에도 고민을 한번 해야겠다. 정신전력 시간에 그런 거 하는 거야. 차라리 매주 수요일마다 중대장이 뭐 준비해온다던가 아니면 중대급 간부들이 한 명씩 일주일에 한 명씩 연구해와가지고 자료를 뿌려. 그 다음에 공부하면 되는 거 아니야. 요즘 애들 병역도 인원도 얼마 없는데 장교고 부사관이고 저런 공부를 해야지. 대장이 저런 거 보고 칭찬해야지. 어디 씨발 어? 야, 내가 답답한 게 이런 거야. 어? 어디 씨.
최근 박안수 육군참모총장이 정신전력 교육에 일행다득의 전략을
어디 씨발 장교가 돼가지고 어?
대적입니다. 있습니다.
전력 교육을
어? 위장크림 바르고 말이야. 어? 댄스나 추고 노래나 부르고 말이야. 야, 이게 정신교육이라고? 어? 야, 이거의 시간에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전 보면서 어떻게 싸워야 될지 지금 쥐가 많이 나와. 만약 전투를 하고 있어. 우리 애들 전투복에서 쥐가 막 나와. 어떻게 할 거야 너? 그냥 아! 쥐다 하고 말 거야? 쥐가 싫어하는 게 뭔데? 쥐가 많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데? 쥐한테 물렸어. 병에 걸렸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떤 약이 필요한데? 어떤 응급조치가 필요한데? 쥐가 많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니 지금도 우리가 이거 가지고도 1시간 더 되겠다. 1시간. 쥐가 싫어하는 게 뭔지, 쥐를 어떻게 처치할 건지, 쥐에 대해서 감염될 병이 무엇인지. 야, 이거 가지고 2시간 더 되겠다. 2시간. 그런 전쟁에 대한 우리 고민을 하고 전쟁에 대해서 싸워야 될 생각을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지금 영상 하나로 러시아전 우크라이나전 보면서 야, 피아 식별 어떻게 하냐, 야, 우리는 당장 북한군이 전투복 입고 왔다, 어떻게 피아 식별할 건데? 그냥 쏴 죽여? 옆부대면 어떻게? 쏴 죽여? 뭘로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뭘로 고민해야 돼? 그냥 일단 쏴 죽여? 우리 부대 아니면? 아, 그건 모르겠고 소회장님 제 포상휴가 받아야 되는데 어떡합니까? 야, 나 따라와. 노래 부르자. 와, 포상휴가 받았다. 애들 위장크림 지으면서 소회장님 저기 1등이랍니다. 야, 진짜? 야, 씨발 고생했다. 야, 아까 얘기했잖아. 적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먼저야. 춤추고 노래 연습하는 사람이 1등이야. 김상호가 중대장 영상 만들었죠. 싸우고 훈련하는 중대장은 다치지 마라, 대충대충 해라, 쓸데없는 거 하지 마라 얘기하지만 저렇게 군가 가창대 준비하고 있는 중대장은 칭찬받는 대한민국 군대죠. 이게 현실인데? 내가 말하는 그 영상이 풍자 영상이 현실이 아니야? 지금 이 지랄 떨고 있는 거 아니야?